신기가 강한 민족, 민족의 특성에 맞는 강한 신기가 있는 신인 허경영. 태고 천고의 나라, 천지 우러러 삼라만상으로 어우러진 한민족이여, 민족의 신기, 강한 기운, 지도자 기질을 갖고 있는 우리 민족에게 강력한 신인이 우리를 이끌게 하소서. 허경영을 비난하면서 살았습니다. 한 달 전 나라가 위태하다는 것을 알고 인물을 찾아보다가 유튜브 허경영 강연을 수없이 많이 듣고 직접 서울에 가서 몇 차례 만나 뵙고 허경영이야말로 민족의 지도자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총재님과 스킨십을 하고 은혜 속에 내 축농증이 나았습니다. 모든 게 다 좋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허경영 국가혁명당 삼삼공약. 우리 민족의 특성에 맞는 지도자를 찾았습니다. 허경영만이 대안이라는 확실한 신념을 갖고 있습니다. 초능력을 갖고 계시는 신인임이 확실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민족은 기운이 아주 셉니다. 우리 민족은 모두가 지도자 기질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민족은 신의 끼가 많습니다. 위대한 장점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계 일 등하는 것이 많습니다. 이런 우리 민족에게 기운이 세고 모두를 가르치며 이끌어갈 지도력의 대명사이며 신기가 세어서 신인이신 허경영이 민족의 지도자가 되면 모두의 기운과 지도자의 기질 그리고 신기를 잠재우고 상승 효과를 누리며 빛나는 대한민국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베이비부머 세대로 육십오 년을 살아오면서 세상과 사람을 보는 안목은 갖추어졌다고 자부하면서 말씀드립니다. 민족의 특성을 알면 나를 알고 내가 갈 길을 알게 된다. 통치력, 지도력, 리더십은 총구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칼이나 창보다 더 강한 것은 펜의 힘입니다. 우리 민족은 오천 년 역사 속에서 강한 신기를 갖고 살아왔습니다. 이런 신기가 강한 우리 민족에게는 반드시 강한 신기의 소유자로서 도와 덕을 갖추고 세상 공부를 다하신 분, 그리고 강연을 통해서 끊임없이 민족을 깨우쳐주고 있는 분 허경영이 우리의 지도자일 때 누구도 흔들거나 비방하지 않는 가운데 능력을 발휘할 것이고 바닥에서부터 하늘에 이르기까지 다 아는 분 허경영을 지도자로 추대하면 우리 민족의 우는 시너지 효과를 더해서 무궁한 발전을 하게 될 것입니다. 많은 영혼신이 이 땅에 출몰해서 자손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 나라. 우리 조상님들은 오천 년 역사 속에서 천 번 이상의 외세의 침략을 받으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늘 빗장을 걸고 오직 자식 농사에 혼신의 힘을 다했습니다. 칠십 년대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근로자들이 그렇게 힘들게 일하는 모습을 보고 그들에게 물어봤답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목숨 걸고 하느냐고 물었을 때 한결같이 자식 공부시키기 위해서라고 해서 외국인을 감동시켰다고 합니다. 자신의 인생은 없는 것입니다. 자손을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 바쳤던 우리 조상님들, 그렇게 살다가 돌아가시면서도 육신을 벗어버리고 영혼이 되어서도 구천을 떠돌면서 자손에게만 집착하게 됩니다. 조상신이 되어 중생으로 살아가고 있는 자손들만 내려다보고 지내다가 자손들에게 언제든지 찾아옵니다. 그것이 바로 명절 차례와 제사문화, 성묘 문화인 것입니다. 추석 전 조상님의 묘지에 벌초를 하게 되는데 온 나라가 난리가 납니다. 모든 도로가 고향으로 가는 길목마다 다 막힙니다. 그래도 악착같이 가서 벌초를 하고 조상을 찾아가는 것이 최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며 얻는 덕은 다 조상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묘지에서 복이 나온다고 하고 음덕이라 하지 않습니까? 만년 십승지 천기 혈찾고 좋은 터 닦아 조상뼈 눕히고 살아가는 해돋는 동방의 나라 대한민국은 이루어지는 모든 것이 바로 신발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아침 이슬에도 신이 있고 내리는 비 또는 신과 함께 내린다 하여 비가 내리지 않으면 기우제를 지내던 민족입니다. 여기저기 많은 영혼신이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많은 자손과 함께 더불어 지내고 있습니다.
더욱이 조상신께서는 불쌍하게 태어난 자손들을 더욱 보살피십니다. 많은 손주들 중에서 일찍이 부모를 여인 자손을 더욱 불쌍히 생각합니다. 시대적으로 보면 전쟁의 폐허 속에서 태어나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입지도 못하고 산전수전 다 겪은 참으로 처참한 인생들을 더욱 불쌍히 여기십니다. 그런 사람들은 더 많은 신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신기가 셀수록 그 사람은 남들보다 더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험난한 세상에서 살아나야만 하는 것이니까요. 고집도 세고 성격도 강하고 똑똑하고 모두가 지잘난 강력한 기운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실력까지 다 갖추었다면 인생이 힘들지 않았겠지만 기운만 크고 실력이 없다 보니 고생이란 고생은 다 할 수밖에 없습니다. 신기가 강한 사람은 눈치도 빠릅니다. 척하면 다 압니다. 너무나 척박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눈치가 빠릅니다. 툭하면 담 너머 호박 떨어진 소리까지 다 알고 있습니다. 척하면 삼척이지요. 진짜 문제는 이런 사람들이 모두가 자기와 같이 신기가 강한 줄 알고 상대에게 강요하는 것입니다. 사람과 신이 다른 것은 시작을 하면 이미 그 끝을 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거할 때마다 디지털 세대와 베이비붐 세대는 마찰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베이비부머들은 출마자들을 보면 어떻게 통치할 것인지 보입니다. 결과를 알아내버린다는 것입니다. 디지털 세대에게 너는 그것도 모르겠나? 너무나 뻔한 일을 딱 보면 알아야지 하면서 열을 올리게 됩니다. 우리 민족은 신기가 강하다 보니 흥이 나면 신기까지 합세해서 음주 가무에 능합니다. 풍류를 압니다. 허경영이 세상에 나올 때 콜미라는 풍류로 시작했던 것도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 민족은 조금만 편해지면 풍악을 울려라. 그리고 마치 신선처럼 부채를 펼치면서 노는 것을 좋아하는 민족입니다. 다 신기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술장군 여러 대신이 천지에 깔려 있으니 신명나게 놉니다. 우리나라 가수들이 세상을 놀라게 한 한류 케이팝, 모든 것들이 그것과 결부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신기가 올라내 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내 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신명나게 뛰고 기운을 뿜어냅니다. 우리는 놀 때 신나게 놀자, 신바람나게 놀자, 이렇게들이 그들을 뒷받침해 주는 것입니다. 신명나게 한판 놀자.
이런 걸 외국 사람이 보면 이해가 안 되는 것입니다. 신들의 작용이니까요. 당연히 신나게 신바람나게 하니 당연히 감동의 한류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한번 놀기 시작하면 멈출 줄 모르기에 민족이 늘 깨어있으라고 대자연이 이 민족에게 오천 년 동안 천 번 이상의 외침을 받게 한 것인지도 모를 일입니다. 전쟁을 잊고 나태해질만 하면 또 전쟁, 복구해놓고 이제 좀 편안해질만 하고 술판을 벌이고 놀고 싶을 만할 때 또 전쟁. 결국 전쟁을 불러들인 것은 우리 민족의 그런 특징 때문이 아니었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한 번도 누구를 침략하지 않았습니다. 늘 침략을 받았기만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신기가 강한 우리 민족에게 어떤 지도자가 나타나야 되는가 하는 것은 극명한 답을 준 것입니다. 우리가 빨리 알아차려야 되는 것입니다. 몇 차례 대통령 후보로 출마하면서 스스로 신인이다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너무나 잘 아는 사람 허경영. 모두가 신기가 있는 민족에게 강력한 신기를 갖고 있는 신인이 지도자가 될 때에 비로소 대한민국은 평정을 찾게 될 것입니다. 우리 민족이 신기가 강하다는 것을 증명해주는 또 한 가지 이유는 우리가 동양에서 기독교가 대단히 발달하게 된 것과도 무관하지 않습니다. 모두가 신기가 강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것을 억지로라도 거부하고 눌러보려고 했던 마음속에 기독교가 자리잡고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허경영의 모든 행위를 사이비 종교라고 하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허경영 총재는 기독교나 불교 어느 종교도 부정하지 않습니다. 종교마다 역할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많은 강연 속에 다 들어있는 이야기입니다. 한민족 모두가 신기가 무척 세기에 지도자의 기질과 근성을 갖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 민족에게는 문물을 지니고 도와 덕을 쌓으며 인생을 일생을 살아왔기에 모두를 가르치며 이끌어갈 신인 허경영이 민족, 민족의 지도자가 되면 민족의 힘을 모아 빛나는 대한민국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